오예, 저기다.
이거 진짜 이겨야 돼 이거.
안녕하세요.
진짜 이겨야 돼?
아, 저쪽 무이? 제 4연속 만나는데 솜브라 픽하고 계속 던짐.
가이아이비.
이기고 싶어요.
어, 그럼 저희 이겼어요?
잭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던져요?
이기겠어요.
근데 좀
던지지 않아요. 열심히 하는데 못해요, 그냥 단순하게.
아니 열심히 하는 정도가 아니야. 그냥 못하는 거야. 못하는 거.
네. 못하는 캐릭 계속해요, 그냥. 공연에서 왜 하죠, 그걸?
아, 못하는데 계속해요?
네.
아니 디바 해킹하라니까 디바 해킹도 안 하고 <laughs> 라인 해킹하라니까 라인 해킹도 안 해.
썸브라면 아, 디바 할까요? 디바 빼고 윈스턴 할랬는데.
솜브라 할 줄 모르는데 계속 솜브라하고 막 그래요. 어차피 그냥 계속 힐러만 불러다닐 거예요.
계속 치료해줄게. 어머니와 함께 싸울 날을 꿈꿔왔습니다.
뭐야.
뭐야.
딜러 넘겨줘요?
조합 좋고.
힐러 해도 되는데? 나 이거 진짜 지고 싶지 않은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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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공격 시작까지
아, 그니까 내가 물어보잖아요.
덩크도 될까요?
내가 힐러 줘요? 아, 힐러.
정크 존나 세요.
벙커 세요. 인정.
센 거는 아는데.
상준님, 제가 님보다 머리도 잘하니까 그냥 하세요, 씨발년아.
뭐라고요?
아, 네, 알겠어요.
못 드는 게 아주 그냥 씨발년이.
네.
아, 말이 너무 많아. 난 저거 상관없어, 씨발.
아, 뭐야. 바로 안 줘요? 미치겠다. 파라일 좀. 두 방만 더요.
뭐야, 우리 하나 없어. 내려와 봐라.
아, 안 없어요? 아, 그렇구나.
반대쪽 2층 솔져?
아이, 아파라.
아우, 너무하잖아. 뭐야, 저 새끼 손불 안 하고 이번엔 루시오 하네?
정크 컷.
그냥 님이 싫었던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그건 아님.
우리 라인 황천길 가.
아.
솔저 잡았어. 디바 잡았어.
다 잡았네.
와우.
루시오 필. 루시오 잡았어. 아나 잡았어. 아나 필, 아나 필.
나이스.
안다.
라인만.
나 이거 진짜 지고 싶지 않은데.
라인. 나이스.
제발. 정크랫 필, 정크랫 필. 아, 나 이긴다. 무조건 이긴다, 이거. 개새끼 뒤져라, 좀, 씨발. 필, 필, 킬. 어우, 씨. 아, 나 무조건 이긴다, 이거. 절대 안 진다. 아, 너무 화나네.
안 몇 개요?
잡아.
안 몇 개 했습니다.
필, 필, 라인 필. 아, 아깝다.
라인 다운. 라인.
아이, 방벽 씨발.
우리 방벽 준비됐어.
나이스.
뭐야, 쟤 왜 죽어?
폭탄 맞고 죽었나 보네. 아씨.
여기로 오는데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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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랫 어딨어?
화물 한 명만 더.
뭐야, 여기. 여기 정크 있어.
뭐예요? 어디?
나 죽어.
확인, 확인, 확인. 나 잡았어, 잡았어. 어, 왜 죽었어?
낙사당했어. 아, 근데 밀었네? 다행이다.
루시우 개새끼 저거.
뭐야.
저 새끼 이번에 루시우로 던지네. 와, 씨발. 존나 개 극혐 새끼.
아, 이제 모이? 제가 솜브라만 안 돼.
같은 팀 안 만나면 좋아요.
야, 2층에 씨발 새끼 섬광 빠졌어, 섬광 빠졌어.
2층에 다 몰려왔어. <laughs>
어우, 씨발. 디바 거기서 왜 나와?
호이 호이.
제발, 나 이거 지고 싶지 않아.
이거 새끼 보소.
이기지 않을까?
진짜 지고 싶지 않아. 저런 벌레 새끼 참교시켜야겠어. 아, 너무 싫어.
아하, 잡았어, 장갑.
오른쪽 둠피, 오른쪽 둠피.
야야야야, 여기 둠피 있어. 씨발, 둠피한테 벽궁당했다.
원펀사.
오우, 쉣.
더 준비 다운.
간지러.
오, 뒤질 뻔.
야, 진짜 디바 케어 봐라.
윈스턴 잡았어.
디바.
디바 잡자. 디바 메카 깼어?
알맹이 있고.
나이스.
궁극기 준비됐어. 아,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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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맥크리, 다운.
야, 여기 메르시랑 존나 많은데 내가 이겼네?
아, 제발. 그니까 내가 메르시 못 잡았어.
메르시 잡아야 되는데, 아, 디바.
죽지마.
메르시 필! 메르시 필!
저기 더 있어. 메르시 다운.
메르시 뭐야, 너 누가 잡았냐?
카메라 얘기 나왔네.
석양 필! 컷.
와, 존나 잘 맞추네.
야, 제발. 나 이거 이겨야 돼. 나이스.
Yes.
오, 개잘해.
오, 한 번 더 줬다. Oh yeah.
점수 3대 0.
지고 싶지 않아. 지고 싶지 않아. 저런 벌레 새끼한테.
<laughs>
인정, 인정. 어쩔 수가 없어.
내가 서브 일 할게 그러면.
아, 나 솜브라 너무 보기 싫은데? 안 될까?
지하랑 2층 해킹해 놓을게.
근데 우리 먹으러 갈 수 있을까?
못 먹나?
못 먹지.
힘들 거예요.
그러면 제가 하는데 저거.
아니 서브 1 한다면서 서브 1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지금.
아니 심해가지고 내가 뺐어.
심해가 서브 1임. 어쩔 수가 없음.
언제부터 심해 힐 냈지?
나 그거 할라 했는데 나 솜브라 할라 했는데.
보호막 때문에.
나 수준 떨어진다. 아, 나 다가봤는데.
솜브라는 언제 서브 1 냈지?
솜브란 서브일이지 씨 그럼 서브 딜러야?
서브 1 맞음. 그거 heal pack 때문에.
물러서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.
님 기준에 서브일이 도대체 뭐예요?
루슈?
야타 같은 거.
젠야타?
루시우 젠야타?
야타가 마지노선 아닌가?
젠야타는 서버에 맞.
서브 1?
맞는 것 같은데?
맞는 것 같아요.
근데 나 무조건 이거 이겨야 되겠음.
솜브라, 솜브라.
재현아 때문에 재미가 없어, 게임이. 게임을 재밌게라도 하면 괜찮은데 재미가 없게도 하고 그냥 던지고 하면 왜 하는 거야?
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.
남 탓하고.
맥크리랑 붙어 다녀야지.
라인 빨리 넘어뜨리자.
따라왔다.
나갔네.
뭐야?
거봐.
나갔다.
제 멘탈 <laughs>
왜 이래? 왜 이래?
제 멘탈 나갔네.
뽕승, 뽕승.
나갈만 하지. 아, 둠피 또 안 뺐어?
2층으로, 1층으로 올까?
아,
루슈 잔다, 루슈 잔다.
2층으로 올까?
뒤에 어떤 애 오는데? 뒤에 누구 와?
누가? 누가?
맥크리, 어우 진짜 뚝배기 두 대 털렸어.
어?
어디, 맥클 어디, 맥클 어디 있어요?
2층.
어디 2층?
왔다, 배, 씨발, 깜짝아. 나 낙사.
잘 가라.
자, 내가 의미 없이 죽어도 우리는 5대5야 그래도. 파이팅.
맥크리 필!
아우.
맥크리 컷! 맥크리 못 쏘는데?
시스템 효율 최대.
포토샵 주방에.
와우!
제발.
보이체는 왜 이번엔 정상 픽하냐? 기분 나쁘게.
이거 이겨야 돼. 무조건 질 수 없어. 아, 나 진짜 지고 싶지 않아.
아니, 이길 것 같긴 해요.
루시오 뒤로 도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?
뭐야 또, 씨발. 어디야 또 이건?
얘 또 뭐야?
나 아직 힐러 없어.
루시오 여기 있어.
저 미친 새끼 저거.
이런 미친 새끼 저거.
지점 확보 중.
그럴 것 같은데.
씨발.
뭐야. 뭐야, 둠피한테 다 죽으면 안 돼.
파이팅. 잡을 수 있어.
이게 안 맞는구나.
파라 좀, 파라 좀. 혹시 힐러 없어?
타임 맞춰가지고.
어, 힐러 하나밖에 없잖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심이한테 힐 달라고 하든가.
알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heal pack 먹을게. 나 이거 진짜 무조건 이기고 싶거든.
이게 타임 맞춰서 맞춰도 안 되네요.
아니, 저 새끼는 숲을 속에 있는데 어떻게 맞춰? 보이질 않는데?
누가 저기 더 밟았어, 2층. 윈스턴이네.
어디, 애들 왜 안 오지?
뭐, 맥클이 어딨어? 아래로 온다, 아래로.
지하?
어, 큰 heal pack 있는데.
잡았어.
나이스.
어, 뭐야, 이거.
아, 그래, 나가라, 개새끼들. 아, 존나. 아, 근데 다음 판 쟤만 안 오면 어떡하지?
판판이 너 잘한다며. 내가 예언한.
죽어, 그냥, 제발 좀.
윈스턴 튀어나왔어.
쟤 피일이야.
나가라, 나가라.
나가라.
오, 재밌다 이거.
제발 다음 판도 적으로 만나라. 뭐야, 어디야?
전혀 모르겠는데? 위치?
<laughs>
그 자리.
어, 안 맞지롱. 넌 다 쳐맞았지롱.
지점 확보 중.
뭐야, 살렸네?
일어나세요.
궁극기 박으면 되지.
정의가 빗발친다. 목표물 제
죽어라. 네. 아, 끝났다.
누가 왔습니다.
GGGG.
그래, 이거 지는 게 말이 안 돼. 아우, 나 이거 졌으면 나 진짜 게임 접었을 거야.
오늘도 한 명을 현실로 보낼 수 있었는데 아깝다.
땡?
어? 나오면 안 되는데? 어? 나오면 안 되는데?
거의 끝났습니다.
나가면 왜 안 돼?
계속 방어하십시오.
아니, 아직 이 게임 끝난 게 아니니까 저 사람 나가면은
우리 점수야? 제 점수지?
배탈, 아니, 그건 그런데.
불쌍하네.
괜찮아.
불쌍해서.
네 점수 아니야. 우리 점수 아니야. 버려.
뭐, 왜 나가지?
점수를 떨궈야 되는 사람인가 보네.
왜 나가?
나 때문에 제대로 해줬나?
그럴 수도 있고.
뭐야? 개 못했어. 이게 왜 나와?